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통독 스케줄로는 오늘 이제 4장에서 6장까지 읽게 됩니다. 3장에서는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여 내라 이런 명령을 주시죠. 한 인간으로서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압도적인 명령입니다. 3장 11절 말씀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이렇게 반응합니다. 아마 누구라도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과거 왕궁에서 길러졌다고는 하지만 그 40년 전 일이고, 광야에서 사는 한 개인이 무슨 힘이 있어서 이집트 대제국의 바로 앞에 서서 그 수백만, 200만 가까운 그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수 있을까? 참 암담한, 너무 무거운 일입니다. 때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맡겨주실 때 그 일이 너무 압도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죠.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런 압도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도 좀 이상한 일일 겁니다. 자신이 하는 일의 무게감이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겠죠. 하나님의 일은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 아닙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 영혼에 다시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일, 공동체와 세상을 변혁시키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작은 일이건 간에 우리가 맡아서 하는 일의 의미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은 굉장히 무거운 일이고 인간으로서 그렇게 쉽게 가볍게 뛰어들 수 있을 만한 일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의 반응에 공감이 갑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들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면은 우리는 모세의 이런 반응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 모세의 이야기 앞으로 쭉 계속될 텐데 모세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맡은 일들, 사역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들 같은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일하시는가, 하나님의 통치 원리들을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3절에서부터 모세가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말하자면 좀 뻗대죠. 뻗대고 주저하고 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적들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는 표적을 보이시고 그 표적을 잡으니까 그것이 다시 지팡이로 변합니다. 또 손에 문둥병이 생겼다가 한순간에 낫게 되는 그런 표적도 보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표적을 사람들에게 보이면 그들이 너를 믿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모세의 마음에 믿음을 주려고 하시죠. 하지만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4장 10절 말씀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원문에는 좀 그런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나는 본래 말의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이 뒷이야기를 다 알기 때문에 모세의 이런 이야기가 아무런 핑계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이런 이스라엘 민족을 바로에게서 이끌어내는 일이 결코 모세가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느냐에 달려있지 않거든요. 우리는 이 출애굽 이야기 기억하지만은 모세가 무슨 말을 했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했던 얘기 기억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대로 전한 것, 내 백성을 가게 하라, Let my people go. 우리는 그거밖에 기억하지 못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모세가 무슨 내용으로 말을 했고 얼마나 힘있게 말을 했고 그런 거 전혀 우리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전혀 카운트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 얼마나 말을 잘하는가, 남들 앞에 서서 설득력 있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달변인가, 그런 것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저 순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적인 믿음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뒤에 우리 읽진 않았지만 4장에 보면은 좀 뜬금없어 보이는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아마도 그 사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더 강조해서 보여주려는 장면일 것입니다. 4장 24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앞뒤 설명이 전혀 안 되어 있어요. 숙소에서 어떻게 여호와께서 어떻게 나타나셔서 어떻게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는지, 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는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전혀 설명하고 있지 않은데, 아마도 그 뒤에 사건들을 보면은 모세의 아들이 지금 이 순간까지 할례를 받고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상기시키시면서 마땅히 나의 백성들이 할례를 받는 그 언약을 지켜야 하지 않느냐, 그것을 상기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을 벌이신 것 같아요. 어쩌면 모세가 그것을 모르고 있었든지 잊고 있었든지 아니면 그 아내인, 그 이방 아내인 십보라가 아들을 할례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고 있었든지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모세를 하나님께서 치셔서 모세가 죽어가고 있었고, 그러니까 상황이 급하게 된 것을 본 십보라가 자신의 아들들에게 급하게 할례를 행하고 그 살가죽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라고 말하는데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정말 피를 보게 만드는 남편이다 라고 이렇게 푸념하는 그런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설명이 너무 간략하게 나와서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어쨌든 사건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맺으신 언약대로 모세가 그 자녀들에게 할례를 베푸니까 모세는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400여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에 아직도 신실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맺은 언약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이때 모세와 십보라가 끝까지 거부했다면, 하나님의 언약을 거부하고 할례 주지 않았다면 모세는 그냥 죽었을지도 모르죠. 촛대가 옮겨졌을지도 모릅니다. 모세가 아닌 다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우리는 누구나 우리들의 능력 때문에 스카웃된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어떤 능력이 있어서 어떤 경험이 있어서 하나님의 일에 어떤 직분이나 사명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전한 믿음의 순종, 그것입니다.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필요한 능력을 누구에게나 주실 수 있습니다. 한국의 그 기독교 TV에서 배우 한혜진이라는 분이 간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용조 목사님, 고 하용조 목사님 살아계실 때 한참 뭐 아프셔서 투석받고 계실 때 하용조 목사님 부르셔서 가보니까 일본에서 러브 소나타라는 그 큰 집회가 있어요. 그 온누리교회에서 하는 집회인데 거기에를 좀 같이 가자고 초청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직 믿음도 약하고 뭐 이런 해본 적도 없고 내가 가서 뭐 할 게 뭐가 있나 싶어서 거부를 하려고 하는데 하용조 목사님은 투석 받는 그 와중에 그런 부탁을 하시니까 차마 거부를 하지 못하고 갔답니다. 어쩔 수 없이 가서 그 집회 동행을 했는데 본인이 너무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옆에 분들 같이 동료 연예인들 보면서도 정말 도전받고 아, 저런 게 믿음 생활인가 싶어서 그때부터 열심히 기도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내가 어디에 너를 부르든지 너는 그 자리에 거룩하게 서 있기만 하면 된다. 그 말씀을 또다시 주시더래요. 무언가를 할 필요는 없어. 뭘 하려고 애쓰지 마. 너는 그냥 그 자리에 거룩하게 서 있기만 해. 그때서야 이분이 깨달았답니다. 아, 내가 필요해서, 내 어떤 능력이 필요해서 나를 부르신 것이 아니구나. 내가 내 능력으로 뭔가 하려고 했던 것은 교만이었구나. 그냥 가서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하는 그곳에 거룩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기만 하면 되는구나. 칼 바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로마서 주석하면서 그 요철 있잖아요. 요철, 볼록, 오목. 우리가 그 요철의 그 볼록한 부분이 되려고 애쓰는 한 우리들의 신앙은 다 자기 기만이고 우상숭배다 그랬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오목한 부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담는 그릇으로서의 우리가 되어야 하지, 우리 자신이 뭔가를 하려고 뭔가를 담으려고 우리들 자신이 어떠한 능동으로서 우리들 자신이 주체로서 나아가고자 하는 한 우리들의 신앙은 다 거짓이고 위선이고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능동적으로 수동적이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에게도 굉장히 큰 충격적인 가르침이었고 이거를 실제 실천으로 배우기까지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배우면서 훈련하는 중입니다. 특히 목사가 되어서 어떻게 수동적일 수만 있을까? 이거 이상하잖아요. 책임져야 되는 일들이 있고 해야 하는 일들이 있는데 또 더더구나 경험과 지식들이 자꾸 쌓여가는데 어떻게 수동적일 수만 있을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배운 것은 리더는 리더로서 해야 할 일들을 분명히 다 준비합니다. 자신이 맡은 일들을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죠. 계획들을 세우고 사람들을 만나고 설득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머릿속에 부지런히 기도하면서 비전과 계획, plan A, plan B, plan C 다 구체적인 전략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가지고만 있어야 합니다.
쉽게 사람들 앞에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움직이시는가를 먼저 봐야 합니다. 분명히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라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만 말씀하진 않으셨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기 원하신다면 나 외에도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기다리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공동체 누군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움직임을, 그런 마음들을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확인받는 것입니다. 그건 그린 라이트입니다. 가면 됩니다. 공동체 가운데 아무도 그런 얘기하지 않고 공동체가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모르고 주저하고 있다면 그때서야 리더가 준비한 이런 계획들, 비전들, 전략들을 내놓고 설득하면 됩니다. 설득할 때는 어떤 때는 굉장히 설득이 잘 일어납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떨 때는 굉장히 반발이 될 때가 있습니다. 아마 그때가 아닌가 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다고 해도 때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니까 이 비전을 이루시는 것이 언제인지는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일하면 굉장히 느려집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굉장히 더딥니다. 그래서 답답하다고 그러는 사람들도 분명히 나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지 우리들 머릿속의 계획들이 얼마나 빨리 이루어지는가, 혹은 경제학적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동체가 움직이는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역하다 보면은 느끼는 것이 많은 분들이 너무 빨리 움직이고 너무 급하게 일합니다. 머릿속에 무언가 떠오르면은 이걸 빨리 하고 싶어 합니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아야 한다는 말을 자주 듣지만 그게 실제로 우리들의 몸에 체화되기까지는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성령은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성령은 우리들 개인의 심령 안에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among us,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공동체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것은 주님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사역이 부릴 사자 아닙니까? 누군가 시켜서 하는 일이 사역입니다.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은 사역이 아닙니다. 누군가 시켜서, 주님께서 시키셔서 하는 그 일을 하는 것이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설교단에 서는 사람이 말씀의 종이라는 얘기는 이 말씀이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하고 싶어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연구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찾아낸 그 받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배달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동역하는 우리는 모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일을 도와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같이 뛰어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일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일에 뛰어든 사람들만 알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비밀들이 드러납니다. 제3자로서 한 발자국 떨어져서 완전히 하나님의 사역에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의 사역의 대상자로서만 살아가는 사람은 전혀 배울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모습이 그때서야 비로소 드러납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가 되고 하나님을 가장 깊이 아는 자가 됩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에 뛰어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일들을 따라가면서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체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더 배워가면서 그렇게 기쁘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